팔월 십일 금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으로 오인받아 중국이나 일본 여행 때 비자 발급을 거부당하는 인천 경기 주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주민등록 식별번호가 유사한 경우 이런 피해가 발생하는데 문제는 마땅한 대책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현물로 받기를 원하십니까? 현금이 낫습니까? 무상교복 지급 방식을 둘러싼 논란이 커지자 경기도의회가 대규모 설문조사를 벌인 뒤 결론을 내기로 했습니다. 인천과 서울을 오가는 광역버스 업체들이 운행 적자를 이유로 오는 이십일일부터 운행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노선 이용 시민들은 출퇴근길 교통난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포천, 의정부, 강남을 잇는 광역 노선에 내일부터 이 층 버스가 첫 선을 보입니다. 전철 칠 호선과 팔 호선을 의정부까지 끌어오는 연장 사업은 동시다발로 추진됩니다. 폭염과 가뭄으로 수확량이 크게 줄면서 과일과 채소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신선식품 소비시장은 더위가 한풀 꺾이는 다음 달부터나 안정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검단 신도시가 송도국제도시처럼 교통, 방범, 방재가 원격 관리되는 스마트 도시로 개발됩니다. 이십사 시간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첨단 유비쿼터스 기술과 도시통합 운영센터가 구축됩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